안녕하세요, 뜨개락입니다. 오늘의 뜨개는요, 자스민 스티치 목도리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준비물은 목도리 색깔이 될 실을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 코바늘은 5호 3mm짜리 코바늘을 사용하였습니다. 그 다음 단수링과 돗바늘, 가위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지금부터 목도리 바로 떠보도록 할게요. 일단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 잡아주시고 매듭까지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 사슬 하나 만들어주시고요. 실을 위로 쭉 올려주세요. 금방 이렇게 빼신 실 길이가 자스민 꽃잎의 길이가 됩니다. 적당량 위로 쭉 올려주시고요. 그대로 뒤에 실 걸어서 이 첫 번째 사슬에 바늘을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뒤실 걸어서 통과. 위로 이렇게 끌어 올려주실 때 이 꽃잎이 이렇게 짧아지지 않도록 신경 써서 올려주도록 할게요. 한 번 더 뒤실 걸어주시고 사슬에 넣어서 위로 쭉, 뒤실 걸어서 위로 쭉, 이렇게 하시면 총 7개의 실이 걸리시게 됩니다. 이 첫 번째 꽃잎을 만드실 때는 기존에 걸려있던 실 1개 때문에 7개가 걸리시게 돼요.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실 걸어주시고 이 7개의 실을 한꺼번에 통과를 해주실 텐데, 통과해 주실 때 여기 바늘 아래에 있는 이 실을 엄지와 중지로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 통과해 주세요. 이 실을 놓치지 않게 이렇게 꽉 잡아주시고 통과해 주신 다음 잡아주셨던 이 구멍으로 바늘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뒷실을 걸어주시고 이 두 개의 실을 한꺼번에 통과해주세요. 그럼 이렇게 자스민 스티치의 꽃잎 한 장 완성이 되었고요. 다시 바늘을 쭉 당겨서 꽃잎 길이 정해주시고 이 두 개의 실 사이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쭉 올려주시고 그 다음 구멍으로 하나, 둘, 셋.
그 다음 뒷실 걸어주시고 실 잡아주신 채로 통과. 그 다음 다시 두 개의 실 한꺼번에 통과. 다시 위로 실을 쭉 올려주시고요. 이 중앙에 하나, 둘, 셋. 실 걸어주시고 밑에 바늘 아래 실 잡아주신 채로 꽃잎 다 통과해주시고 잡으신 실을 통과, 두 개의 실 한꺼번에 통과. 지금 1단은 저는 총 6개를 뜨도록 할 텐데요. 이 길이가 목도리의 가로 길이가 됩니다. 그래서 원하시는 만큼 길이를 더 늘리거나 줄이시려면 이 지금 뜨시는 1단의 꽃잎 개수를 줄이거나 늘려주시면 됩니다. 저는 총 6개가 되게끔 다 뜨고 오도록 할게요. 6개 다 떠주었고요. 그럼 이제 2단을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 실을 위로 쭉 올려주시고 똑같이 꽃잎 한 장 먼저 만들어주도록 할게요. 지금 뜨시는 꽃잎 한 장은 기둥사슬로 매 단마다 떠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통과까지 해주셨으면 이제 다시 위로 쭉 올려주시고요. 기둥 꽃잎에다가 우선 먼저 꽃잎 하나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이 꽃잎을 마무리 짓지 않은 채로 그 다음 꽃잎을 이어서 떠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 꽃잎은 이 기둥사슬 아랫부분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실 감아주시고 기둥사슬 아래 중앙에 하나, 둘, 셋. 역시 두 번째 꽃잎도 마무리 해주지 않고요. 그 다음 코에 그 다음 꽃잎 사이에 한 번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. 둘, 셋. 이렇게 세 개의 꽃잎을 한 코바늘에 다 넣어주었고요. 그 다음 뒷실 걸어주시고 한꺼번에 통과해줍니다. 이때도 이 실 놓지 않고 꼭 잡은 채로 통과해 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 실 두 개의 실 한꺼번에 통과해 주시면 완성입니다. 그 다음 다시 위로 쭉 올려주시고 금방 마무리하신 꽃잎에다가 또 하나, 둘, 셋, 그리고 여기 이어지는 이 대각선 부분 이 사이에다가 하나, 둘, 셋. 세 번째 꽃잎은 다음 꽃잎들 사이에다가 하나, 둘, 셋. 뒤실 걸어주시고 아래실 잡아주신 채로 통과. 그 다음 구멍에 바늘 넣어주시고요. 쭈르륵 통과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. 실을 위로 올려주시고 하나, 둘, 셋. 그 다음 대각선에 내려오는 구멍에다가 하나, 둘, 셋. 그 다음 다음 꽃잎에 하나, 둘, 셋. 뒤실 걸어주시고 한꺼번에 통과. 아래실 잡아주시고요. 한꺼번에 통과. 2단의 마지막 꽃잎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로 쭉 올려주시고 첫 번째 꽃잎 하나, 그 다음 두 번째 꽃잎 똑같이, 그리고 세 번째 꽃잎은 여기 1단의 첫 번째 사슬이었던 부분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. 실 잡아주시고 그대로 통과. 이렇게 해주시면 2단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제 3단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둥 꽃잎부터 떠줄 텐데요. 뒤집으셔서 떠주실 텐데 뒤집으시기 전에 이 실을 위로 먼저 올려주시고 그 다음 뒤집어주세요.
올려주셨으면 기둥꽃잎 이 모서리 부분에, 이 모서리 구멍 부분에 하나, 둘, 셋. 그 다음 뒷실 잡아주시고요. 이렇게 기둥꽃잎 하나 위로 쭉 올려주시고 첫 번째 꽃잎, 그리고 대각선으로 쭉 내려와서 두 번째 꽃잎, 그 다음 다음 꽃잎들 사이 이 구멍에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꽃잎까지 다 넣어주셨으면 뒷실 걸어주시고 밑에 부분 잡아주시고 그대로 통과. 잡았던 구멍에다가 바늘 넣어주시고 뒷실 걸어 두 개 다 통과. 3단의 마지막 꽃잎도 위로 쭉 올려주시고 첫 번째 꽃잎, 두 번째 꽃잎, 그리고 마지막 꽃잎은 이 마지막 꽃잎 바로 아래 이 구멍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뒤실 걸어서 그대로 통과. 이렇게 3단까지 다 떠주었는데요. 그럼 4단은 위로 쭉 올려주시고 뒤집어 주신 다음 기둥 꽃잎 하나 해주시고 자스민 스티치를 계속해서 떠주시면 됩니다. 원하시는 길이만큼 목도리를 쭉 떠주시면 되는데요. 저는 너음 목도리로 짧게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 총 49단까지 떠줄 거고요. 금방 1단, 1단, 그리고 2단, 3단까지 떠주었으니 이렇게 세주시면 2단, 3단, 그리고 4단, 4단 그걸 기준으로 단을 세주시면 되고요. 그럼 49단까지 다 떠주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49단까지 다 떠주었고요. 그럼 마무리 사슬 하나 해주시고 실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실 잘라주실 때는 길게 남기신 채로 실을 잘라주도록 할게요. 길게 남기신 실을 돗바늘에 연결해서 넣은 목도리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돗바늘에다가 자르신 실을 끼워 주었고요. 이제 넣은 목도리 접어주시는 부분을 할 텐데 이 마지막 꽃잎 단부터 해서 14번째 단에 단수링을 끼워서 저는 위치를 잡아주었고요. 이 목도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위에 올려주시고 접어주셔서 위치가 괜찮은지 봐주신 다음 연결해 주시면 더욱 편하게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연결은 14번째 단에다가 바로 접어 올려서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. 돗바늘 왔다 갔다 해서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. 어느 정도 숨겨주시고 나시면 남은 꼬리실은 목도리 사이에 넣어서 숨겨주시고요. 처음에 매듭실도 같이 숨겨주시고 다 마무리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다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 구멍이 생기게 되고요. 이 구멍 안으로 목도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생각보다 간단한 자스민 스티치 목도리가 완성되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